이건 기회다. 이건 로또다. 네, 정말 좋아요.
저희가 가고 싶은 나라를 선택할 수 있어요.
Just do it.
어떤 거라도 일단 시도해보자라는 마음을 갖게 됐고 저의 꿈도 좀 더 크게 변한 것 같습니다.
오감으로 느끼는 살아있는 교육. 더 넓은 세상에서 펼치는 꿈. 세계 속의 주인공으로 우뚝 서는 우리 학생들을 위해 전북특별자치도교육청이 함께합니다. 전북의 교실에서 해외의 교실로. 지구촌 학생들과 함께 꿈과 미래를 그리다. 전북교육청은 글로벌 역량을 키우기 위해 학생 해외 연수와 국제교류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국제교류 수업과 학생 해외 연수 프로그램을 통해 전북의 학생은 해외 학교 학생을 가깝게 만나고 서로가 서로에게 교류와 배움의 장이 됩니다. 세계 시민성, 문화 다양성 이해 교육으로 전북 학생들을 세계를 이끌 리더로 육성합니다. 전북의 교실에서 세계의 교실로. 국제교류 수업은 해외 현지 학교와 대면 비대면 공동 수업을 통해 지속가능한 미래를 실천하고 지구 공동체의 문제를 함께 해결하기 위한 콘텐츠를 교류하는 수업입니다. 전북의 교실을 넘어 세계의 교실에서 학생들을 만나고 마치 같은 반 교실 친구들처럼 마주보며 각자의 문화와 역사를 소개합니다.
처음에는 이런 일반 단순한 문화 전파를 위주로 수업을 진행을 했다고 하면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특정 주제에 대해서 정해놓고, 예를 들어 환경이면 환경, 과학이면 과학 이렇게 정해놓고 이제 친구들과 이제 같이 주제 선정도 같이 하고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학생들과 함께 교류를 하면서 우리의 문화, 놀이를 가르쳐주고 그 학교에 직접 방문하면서 또 세계적인, 국제적인 시야를 넓힐 수 있는 그런 기회여서 어, 학생들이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직접 보고 배우고 느끼다. 학생 해외 연수는 국제 역량을 갖춘 세계 시민 양성의 비전 아래 학생들의 다양한 문화 이해와 존중, 외국어 사용과 자신감 형성, 전문적 학습과 진로 개발, 해외 친구 교류 및 네트워킹을 도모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낯선 환경 속에서 주어지는 새로운 도전, 글로벌 친구들과의 교류, 다양한 문화체험은 학생들에게 잊지 못할 배움의 순간이 됩니다.
가고 싶은 나라를 어, 선택해서 어디를 가고 어떤 점을 배우고 싶으니까 어떤 어, 기관에 가고 싶다 이런 걸 저희가 다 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굉장히 메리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살면서 유엔 본부는 한번 꼭 가보고 싶다 했는데 다행히도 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또 갔는데 또 직접 회의하는 걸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서 아, 각국 정상들이 저렇게 모여서 회의하는 거 보고 나도 언젠간 저 자리에 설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브릿지 캠프를 참여하기 이전에는 이제 저만 잘 살면 됐지 약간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다른 이제 문화나 다른 이제 민족들을 접하면서 넓은 견문을 가지게 됐던 것 같아요.
배움을 통해 미래로! 더 넓은 세상에서 큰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운영되는 국제교류 수업과 학생 해외연수로 학생들은 많은 것을 얻어갑니다. 국제교류 수업과 학생 해외연수는 단순한 체험을 넘어 세계 시민으로서의 자질, 협력과 존중의 태도, 그리고 더 큰 꿈을 키우는 교육입니다.
미래에 자기가 갖게 되는 어떤 직업적인 부분들, 꿈들, 방향성 그런 것들을 좀 정비하고 좀 시야를 넓히는 그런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저의 꿈을 펼칠 곳이 비단 한국만이 아니구나. 내가 미국에 가든 미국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세계에 있는 그 어느 나라에 가든 나의 꿈을 펼칠 곳은 무한하고 나를 도와줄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구나.
글로벌 리더십 캠프에서 배운 것들을 제가 미래에 우리 사회에서 정말 부끄럽지 않게 잘 사용하고 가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다짐입니다. <laughs>
더 높고 더 넓은 꿈. 전북특별자치도교육청 국제교류 수업과 학생 해외연수. 오늘의 경험이 내일의 우리를 바꿉니다. 전북특별자치도교육청.